네, 안녕하세요. 가발 나발입니다. 오늘은 가발 손질법으로 스타트!
이필 원장님.
예.
아, 요즘 고객님들의 문의가 수준이 자꾸 높아져요.
예. 예. 어떤 부분에서요?
샵에서 손질을 하고 가면 예쁜데 매일 집에서 데일리로 어떻게 손질을 할까? 이게 궁금하시대.
그렇죠.
네.
보통 대부분의 겪는 고충인데 샴푸를 한 다음에 집에서 손질을 되게 힘들어하는데 알고 보면 간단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간단하죠?
간단한데 저희가 이 시간 풀어드릴 테니까 step by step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Step by step.
챕터 1! 자, 이 시간에는 우리 가발 손질법 집에서 가장 편안하고 또 세팅을 이용해서 세팅 많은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필 원장님 늘 사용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집에서 손질하는 방법 중에 자, 우리 보통 거치대 위에 올려놓고 세팅을 말아서 하는 방법, 쉬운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예. 찬바람으로 드라이를 내피와 모발을 90% 정도 이게 말린 상태입니다. 너무 바짝 말리면 또 그러니까 90% 정도 말리고, 자, 거치대에 자, 올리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피를 올리고, 자, 여왕 원장님, 자, 설명 부탁합니다.
자, 이렇게 구슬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앞에 우리 머리 고정할 때 있는 부위 있죠? 테두리, 패치 테두리라고 하는데 여기를 구슬핀으로 살짝 꽂아주시면 돼요. 꽂아주시면 고정이 되는데 많이 하실 필요 없고 4-5개 정도 꽂아주시면 돼요.
충분히 됩니다.
네, 고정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러면 흔들어도 괜찮아요.
자, 보다시피, 자, 챕터 2!
자, 이제 로드를 다 말고, 자, 5분에서 10분 정도 자연 방치 또는 드라이 살짝 해주죠.
드라이하면 5분 정도.
네, 말 때 중요한 점은 옆에 부분은 튀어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위에 부분만 말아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위에 부분과 앞머리. 자, 그리고 로드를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같이 빼주세요.
놀라지 마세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오,
이게 다 된 게 아니고, 자, 이렇게 볼륨감이 완성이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가발을 여기서 에센스를 바르고, 잠깐만요. 에센스를 바르고 이렇게 다운시켜서 손질을 하면 됩니다.
너무 자연스럽죠? 너무 쉽고.
자, 방법은 거치대에서 손질해도 되고 제가 써서 또 이렇게 손질해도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시간 제가 한번 쓰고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벌써 스타일 나오죠?
자, 이렇게 그루프를 감으면 이렇게 볼륨감이 너무 많이 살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살죠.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여기서는 자, 살릴 때는 살리고 죽일 때는 죽이고.
<laughs> 드라이 바람 이용해서 옆에는 죽이면 더 좋아요.
<laughs> 자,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하면 됩니다.
젊은 분들은 이렇게 사는 걸 원하기 때문에 세팅 말아주면 좋죠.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때 세팅 절대 말면 안 됩니다.
그렇죠. 아, 이화원장님 어때요?
최고입니다. 와, 최단기간에.
아니 이 정도면은 집에서 얼마든지 손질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초스피드죠. 그럼요. 맞아요. 초스피드.
근데 우리 그루프 말고 있잖아요. 또 다른 방법 있잖아요.
네. 그럼요. 간단한 방법이 또 있죠.
다른 방법을 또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3! 자, 거치대 말고 샴푸를 하고 난 가발을 본인 머리에 이렇게 직접 쓰고, 그렇죠.
거치대가 필요 없죠. 본인 머리에서 바로 손질을 하는 방법이에요.
타월 드라이를 하고 바로 이렇게 자, 다시 붙이고, 자, 핸드 드라이를 이 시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기를 적당히 하고 이 물기가 남아있는 부분들을 자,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샵에서 파마를 다 해주기 때문에 이미 자연스럽게 컬이 걸려있죠. 살짝 말려주기만 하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벌써 자연스럽게 스타일이 다 나왔죠. 이렇게 그냥 드라이로 말리기만 하면 되는 스타일. 사실 제일 쉽고 제일 간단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그 가르마 있잖아요. 가르마를 내가 탈 건지 2대8인지 3대7인지, 그 다음에 앞머리 프론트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올백을 할 건지 안 그러면 어떻게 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우리 드라이 방향과 바람과 차이가, 예, 열 처리가 중요하겠죠.
열처리.
일단 저는 지금 약간 올백이 아니고 약간 댄디 스타일, 자연스러운 스타일이라서 드라이 바람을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죠.
다운시키는 거죠. 보통 많이 하시는.
근데 이럴 때는 오른손보다는 좌파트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자, 바람을 다시 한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도록 찬바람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처음에는 찬바람으로 하시고 스타일링 할 때만 원하는 스타일 가발, 가르마를 원하는 스타일이 있을 때만 뜨거운 바람으로 해주세요. 아, 벌써 스타일 완전히 나왔죠. 카멜레온 같아요.
아, 이 정도면 안 괜찮아요?
아, 완전 좋아요. 자, 이제 우리 살리고 싶으면 여기 살리면 되겠지만, 예, 댄디 스타일로 내리면.
아니, 집에서 이 정도면은 뭐 미용실 갈 필요 없잖아요. 예, 예.
그럼요. 사실 미용실 갈 필요 없어요. 집에서 손질하기 다 쉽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시간 요거 말고 우리 또 아이롱을 이용해서 손질하는 방법을 풀어보는 게 어떻겠어요?
그렇죠. 좋아요.
챕터 4! 자, 이 시간에는 보다시피 아이롱을 참 많이 이용하죠.
많이 하죠.
여자분들이 참 많이 이용하는데 가발도 될 수 있으면 사용 안 하면 좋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예, 웨이브를 조금 더 많이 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스타일 내고 싶을 때. 예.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가발이 수명이 다 된 가발일 때 스타일 낼 때 굉장히 유용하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바로 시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말리고 난 다음에 보호제, 에센스라든지 뭐 다른 거를 바르고 난 다음에 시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항상 발라주셔야 돼요. 맞아요. 아, 뜨거워! <laughs> 자, 뜨거움 주의하시고요. 가발은 극손상모에 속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100도에서 120도 정도 천천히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 스타일 나오죠? 스타일 내는 부분은 옆 뒤는 따로 안 하기 때문에 위에 잠시.
와, 아니 아이롱 잠깐 사용했는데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가면 훨씬 완전 다른 느낌이었어요.
대박. 와, 네. 완전 다르죠? 분위기 완전, 예. 귀공자 완전, 전문시예요.
와. 아니 그 가발을 많이 바꿀 필요는 없이 손질 방법을 바꾸면은 이렇게 스타일이 달라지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맞아요. 완전 다르네요. 그럼요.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면은 또 많이 해보면은 실력이 훨씬 더 일취월장하지 않겠어요?
그럼요. 그렇죠.
자, 똑같은 가발.
다른 느낌.